첫 번째 작전 타임입니다.
세림아! 세림아, 좋아. 잘 뛰었어. 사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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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잡았어. 잡았어. 사이 잡았어. 지금 좋아, 지금 좋아. 수민아, 하지 마, 하지 마. 오케이, 오케이. 지금 좋아, 지금 좋아. 야, 우리 지금 우리가 얘기했던 거랑 다르게 쟤네가 지금 나온 거 뭐 있어? 없어요, 없어요. 없잖아. 똑같단 말이야, 지금. 민경이 강타 때리는 거 몇 개 있어? 몇 개 없단 말이야. 랠리 때나 볼이 안 좋을 때 연타 페인트가 많아. 그래서 우리는 담당을 주는 거야. 연타 담당. 연타 페인트 봐야 돼. 무조건이야. 우리 생각하는 거 똑같은 거야. 네. 잡아놓고 천천히 연결해서 가는 거야.
야, 야, 레프트서 페인트를 그 뒤에다 놓지 마. 그 뒤에다 놓지 마. 들어와 있다니까.
지금 무조건 들어와 있어.
다 들어와 있다니까. 레프트, 우리 레프트는 페인트 놓지 말라니까. 육 번 자리가 돌아가 있기 때문에 가운데가 빈다니까. 네. 그 가운데다 갖다 쑥쑥 그냥 가운데다가. 네. 쟤들한테 기, 저, 그걸 넘겨준다니까. 넘겨주면 쟤들 막 아무 때나 들어오면 다 들어온다니까. 네. 어?
민경이 올라오면 뭐야? 연타, 페인트. 그거 잡아서 우리 어떻게 해야 돼? 연결, 연결 정확하게 네. 올려서 공격 들어가서 커버 들어가서 해주면 되잖아. 네. 어.
페인트 놓지 말라니까. 그 레프트, 우리 레프트는 페인트 놓지 말라니까.
야, 우리 지금 우리가 얘기했던 거랑 다르게 쟤네가 지금 나온 거 뭐 있어?
자, 알토스가 첫 세트를 먼저 가져왔지만 이 세트 극적인 승부 이후에 원더독스가 완전한 분위기를 가져왔습니다.
네.
김연경 백토스. 각이 없는데 아하, 이런 공격들을 잡아줘야 돼요.
아직 점수 차이가 좀 나지만 정말 미세한 차이 하나로 금세 분위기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같이 해줘야 됩니다. 같이.